하면 피부가, 형은 사람들이 성형수술했다고 생각하잖아.
네. 어.
아, 진짜로 보톡스, only 보톡스야. 사람들이 양악수술한 줄 알아.
어.
어? 신호위반. 이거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야.
네.
어? 그리고 뭐 양다리 걸친 것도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내 여자친구 있니?
예. 전 있죠.
아, 내가 준비한 게 있어. 이게, 아니, 어떻게 온 거야?
네.
어?
사실 오전에는 또 다른 분을 만나고 한 분 한 분 좀 이렇게 도란도란 이야기할 시간이 없으니까 어, 겸사겸사 이렇게 왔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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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은 스케줄이 없어요. 지호나 문식이 형은 스케줄이 있어서 메이크업도 받고 헤어샵도 가고 일일 스케줄이 있잖아.
네. 네. 네.
형은 전혀 없어요. 집에서 맨날 와이티엔 뉴스 있잖아.
네.
그래 맨날 보면은 미칠 것 같아.
네.
왜냐면 똑같은 말이 계속 나와. 똑같은 여자랑 똑같은 인터뷰하는 사람들이랑 계속 나와. 그래서 어, 내가 이렇게 미쳐가나? 미쳐가나? 막 그런 거야.
평소에 집에서 그러면 쉴 때 뭐, 뭐 하세요?
뭐 운동도 가끔 하지. 운동도 가끔 하고, 쉴 때 사실은 그냥 이렇게 생각이 되게 많아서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야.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생각도 많이 하고, 내가 이제 그 잘 못했던 그 반성도 좀 하고.
네.
그러니까 요즘에 보면은 그, 그 바둑 영화나 바둑 드라마가 많이 나오더라고.
네.
근데 그게, 그게 바둑으로 복귀한다고 하잖아. 그런 복귀하는 그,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연습에 옛날에 부모님들이 어? 야, 복습해라, 선생님들이 예습해라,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 어, 그래서 <laughs> 복습, 복습이 되게 중요한 거고, 예습하고, 요즘에는 창세기부터 있잖아.
네.
어? 성경을 계속, 요즘 성경 계속 듣는 공부하고 있어.
교회 생활에 전념한다라는 이제 전 사실 그걸 그냥 가장 놀랐거든요.
어, 아, 그- 근데 제가, 내가 있잖아.
네.
되게 언밸런스한 게 뭔지 알아?
네.
김흥국 장미화, 김흥국 아저씨, 그 장미화 옛날에 그, 가, 그 가수 누나 있어.
네. 네.
장미화 누나.
네.
그리고 내가 조계종 위, 위촉위원이야. 원래 조계종 위촉위원.
음. 어.
그래가지고 옛날에 주관 스님한테 그 위촉패를 받았었어.
음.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사실 교회를 다니고 있거든. 근데 그게 개종하기가 쉽진 않지.
그쵸. 그쵸.
쉽지 않은데 어느 날 그냥 그냥 믿음, 그냥 되게 믿음이 절실했어, 믿음이. 그러니까 내가 이 믿음마저 없으면은 내가 이제 이 뭐 사는 가치가 없겠다.
음. 음.
그러니까 솔직히 형은 뭐 이런 얘기 하, 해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에스엔에스가 생기고, 어?
음.
이 대중화가 너무 됐잖아. 뭐 마약이나 음주운전, 그러니까 나라에서 하지 말라는 거 있잖아. 이 신호위반, 이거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야.
네, 그쵸. 네.
어? 그리고 뭐 양다리 걸친 것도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내 여자친구 있니?
예. 전 있죠.
아, 내가 준비한 게 있어. 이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팩이야.
네.
제네바, 제나, 제땡베리라고 해가지고 나오는.
다 저희 뭐 피피엘도 아닌데 이미 브랜드 나오는데요.
아, 그래, 그래. 이거 되게 좋은 거야. 그래서 내가 너 선물해 주려고 한 거고, 이거는 프로바이오틱스 스킨 뭐 해가지고 해가지고 뭐 저스땡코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건데, 요거는 앰플이야.
네. 네. 네.
그래서 이 두 개 재수 씨한테 선물해봐. 그러면 피부가, 형은 사람들이 성형수술했다고 생각하잖아.
네. 어.
절대 형은 뭐 얼굴 건들지도 않았어. 단지 그냥 보톡스.
네.
그리고 코 여기에 필러 한 번 맞은 것뿐이 없어. 아, 진짜로 보톡스, only 보톡스야. 사람들이 양악수술한 줄 알아.
어.
어? 잘생겨졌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잘생겨진 게 뭐냐면, 이게 마음을 있잖아, 내려놓고 마음을 선하게 생각하면 얼굴이 선하게 변해.
네. 네. 어.
그리고 마음을 독하게 먹거나 욕심이 많잖아.
네.
그러면 얼굴이 이렇게 변해.
음.
그래서 요즘에, 요즘에 그냥 삼촌사 이 유튜브를 하면서 사람들이 되게 고마운 게 많이 응원을 해주시더라고.
음.
아, 이제 복-, 뭐 이제 티비 나오시는 거냐. 어? 사실 형, 형은 사실 연기가 고파.
그러니까요.
어, 어, 연기가 되게 고픈데, 이제 그러니까 형이랑 같이 연기했던 이제 감독들이나 피디들, 제작자들이 다 지금 이제 다 다른 회사로 가거나 은퇴하셨거나 지금 새로운 이제 뉴, 이게 뉴 세대가 들어와서 다시 하는 거잖아.
그러실 것 같아요, 형님. 네. 음.
그러면 사실 뭐 지금 뭐 일일 드라마라던가 아침 드라마라던가 이런 게 오면 정말 열심히 하고 싶어.
그쵸. 음.
그냥, 그냥 생활인 배우가 되고 싶어. 이제는 그냥 다 욕심을 내려놓고 그냥 그 사람들이, 예전에는 진짜 몰랐는데 사람들이 나를 보고 아, 막 사인해 주세요. 아, 정말 재-, 재밌게 봤어요. 아, 너무 재밌어요. 이 말들이 그냥 스쳐 지나갔는데 너무 감사한 얘기였던 거야, 그게. 어?
음.
너도 커피 좀 마시면서 해. 이 커피 이거 삼, 야, 이거 너 형 돈 버는 것도 없는데 이거 삼천 원이야. 안 피디 너도 지금 처음부터 되게 많이 고생했잖아. 근데 지금 명절 전인데도 이렇게 열심히 와서 하는 거 보면, 그러니까 그 마음을 아니까 형이 거절을 못 하겠는 거야.
아, 저요? 네. 어, 형님은 어떻게 좀 회사 생각이나 좀 오디션 이런 거 좀 어떻게 준비하실지.
아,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봐. 아니, 그렇게 연기하는데 형은 옛날에 해신 찍을 때 한 대본 한 일곱 장 쪽대본이 왔는데 그거 바로 촬영하고 외우고 했거든? 그걸 다 어떻게 외우니?
음.
그 사람이 되면 외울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일 년 동안 해신에서 중다리 역할을 쭉, 형이 쭉 해봤더니 중다리가 돼버린 거야.
음. 음.
그러면 쪽대본이 일곱, 일곱 페이지가, 대본이 일곱 페이지가 돼도 그냥 한 번에 쭉 나와. 그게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무한한 능력이라는 거야.
음.
근데 이런 걸 좀 알면 감독들이 캐스팅 좀 해줬으면 좋겠어. 아니 이제 일일 드라마나 아니면 아침 드라마나 이런 데서 약간 그 못된 철없는 삼촌이라던가 철없는 뭐 백수 뭐 이런 거, 그런 연기 잘하거든요.
네. 아, 아.
궁금했어요. 형님이 이제 오디션이나 이런 드라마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나 생각이 있으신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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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디션을 이제 봐도 이제, 이제 형이 그동안 받, 받았던 개런티가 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 피디들이나 제작들은 그 개런티에 맞추려고 하니 조금 더 나보다 나랑 비슷한 연기를 해도 나보다 좀 신인을 찾기를 원하고, 어?
아, 그죠, 그죠, 그죠. 어렵죠. 음,
아, 아니면은 음? 나보다 더 괜찮은 사람, 젊은 애가 뭐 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여기서, 여기서 형이 공약을 하나 할게.
음, 네,
나를 처음 쓰는 드라마의
네, 어,
뭐 제작이라던가 방송국에서 하면 형 진짜 회당 그 사람들이 준다는 것만 받을게.
네. 오케이. 그게 막 진짜 터무니없이 막 이십 이래도요?
어. 어. 이십 회도 내가, 내가 내 기름 넣고 내 하고 할게.
그러면 제가 제목에 씁니다.
어. 응.
강성필 배우님 이십에 출연한답니다. 이거 씁니다.
아니면 기부한다고 하면 되겠다.
아,
그, 그거 해가지고 뭐 십이나 이십만 원 주면 진짜 나보다 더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있거든.
네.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부했으면 좋겠어.
어, 어,
그러니까 혼자 사는 아동들이라던가, 어? 혼자 막 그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사는 되게 일찍 철드는 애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배우들은 사실 철들면 안 돼. 근데 너무 일찍 철들어가지고 애들이 막 밥하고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고, 어? 홀로 병원 다니고 이러는 애들 보면 형 정말 형 있으면 형 로또 되면 있잖아. 맨날 기도하면서 하는 게 로또 당첨되면 오십 퍼센트는 주님 제가 그렇게 기부 쓰겠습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빚 갚으면서 살겠습니다. 네, 이렇게 맨날 그랬어.
음,
기도하는 게 형 기도문이야.
음.
응?
개별 컨텐츠 찍잖아요.
어어어어.
그거는 좀 어떻게 좀.
형은 예, 옛날에 그 투, 그 두사불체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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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분장을 하고 교복을 입고 백을 하나 딱 들고 거기에 백에 이제 뭐가 들어있는지는 내가 사람들한테는 숨길 거야. 그리고 사람들한테 물어볼 거야.
어,
어? 지금 제일 힘든 게 뭐냐고.
어, 어, 어,
그러니까 나도 힘들잖아. 근데 그 사람들도 되게 힘들 거거든. 제일 힘든 게 뭐, 뭐, 뭐고, 제일 행복한 게 뭐고, 무엇을 제일 갖고 싶고, 어?
어, 어,
무엇이 제일 행복하고, 어떤 생활을 위해 살고 있고.
어,
너 초등학교 일 학년도 꿈이 있다?
음,
어? 게임 뭐니 해가지고 게임에서 일 등하는 꿈이 있고, 어? 칠십 먹은 할아버지도 꿈이 있어. 내 자식들이 건강하게, 어? 다 잘 살게 하는 다 살 꿈이 있어. 사람들이 다, 다 계획이 있고, 사람들이 다 뭐, 무언가 그런 게 있어. 그래서 노인, 가끔 노인 정도 가가지고 물어보고, 어?
어,
내가 이제 분장을 그렇게 하는 거는 사람들이 나를 이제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분장해가지고 그걸 물어보고 다니면서 나한테 인터뷰를 잘해주는 사람들한테, 초등학생들한테는 용돈도 줄 거야.
어.
이천 원, 삼천 원, 오천 원.
형 요즘 물가는 이, 삼천 원 주면 욕 먹어요.
아, 그런가?
에, 최소 형 요즘 오만 원권이 왜 나왔습니까, 형님?
야, 야, 초등학교한테 오만 원 주면은 안 되고.
일주일 써요, 일주일 써요, 걔네들 형.
아, 그래? 그러면 걔를 한 두 번, 세 번 해야지. <laughs> 어? 그래, 그래야지. 야, 오만 원 가지고 한 번 쓰면 안 되잖아. 걔 친구를 또 부르라고 해가지고, 또 이제 재밌는 친구가 있으면 장기 같은 거 있으면 보여주고, 어, 그런 뭔가 사람들이 하지 않는 약간 색다른 그런, 어?
어,
그런 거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더라고. 되게 웃긴 게 조회수가 제일 많은 게 뭔지 알아? 차가 뭐예요? 만약에 포르쉐예요 그래. 그러면 이 포르쉐를 무슨 직업 때문에 타는 거예요?
음,
어, 포르쉐가 이거 뭐 얼마나 좋아요? 얼마예요? 그, 그것뿐이 안 물어봤거든? 근데 그런 조회수가 포르쉐만 타는 사람들한테 아니면 뭐 외제차만 타는 사람들한테 그 물어보는 그런 그 유튜버가 삼십만, 사십만이 넘어.
음, 예, 그렇죠.
그냥, 그냥 사람들이 그런 게 궁금한가 봐.
예,
어떤 사람이 포르쉐를 타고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이 뭐 하고 어떤 연봉을 가진 사람이 그런 차를 타고 다니는지 그 궁금한가 봐.
음,
그래서 나는 이제 거기서 조금 더 들어가서 어떤 초등학생들이 어? 이런 메이커의 옷을 입고 어떤 초등학생들이 이런 비싼 어?
음,
뭐 신발을 신고 어?
음,
그, 아, 그, 어, 또 아버지 직업 이런 거 물어보면 안 되려나?
되죠?
되, 되잖아. 아버지 어떤 아버지의 직업을 갖고 있길래 얘가 이렇게 멋, 얘가 잘생기고 멋진가?
음,
요즘 애들 보면 되게 멋지고 잘생겼잖아.
안 그래요.
야, 탈, 요즘 애들이 다 아역 배우야. 다 탤런트고. 야, 중고등학생 보잖아? 옛날 다 배우 보는 것 같아. 요즘 보면은. 다 키도 크고. 우리나라가 되게 되게 발, 발전된 나라야. 그리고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남자들이 인기가 많대. 어.
사실 저의 피디로서의 걱정, 두사불체는 제가 보기에는 제가 초등학생 때 나왔거든요.
음. 어.
그럼 삼십 대가 되었단 말이죠, 이제.
어, 어,
그럼 이제 요즘 초중고등학생들은 해신도 안 봤을 거고 성형도 안 봤을 거란 말이죠.
어. 어, 어, 어. 성균관 스캔들도 안 봤을 때고.
예, 그렇죠. 그런 형아, 형이 이제 어떻게 다가갈 것이냐, 그들에게.
두사불체는 정말 희한한 영화인 게 뭐냐면 추석 때마다 해. 지금 추석 때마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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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사람들이 다 알아. 그리고 요즘에 슈시나 짤로 되게 많이 돌아다녀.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사람들이 애, 애들도 알아. 어?
어,
어? 저 아저씨 저 뽀글이 아저씨다.
어,
어? 저 두사불체 아저씨다. 이렇게 안단 말이야. 그렇게 분장을 하면.
어.
어? 그러니까 나 그건 괜찮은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이제 그래도 오늘 진솔한 이야기, 인간 강성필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왔잖아요.
어, 어.
마지막 구독자분들에게 그래도 한마디.
저 삼촌사를 지금까지 처음부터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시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제 다가오는 설을 지나서 새해에는 더욱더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모두 이루시고, 그리고 건강, 무엇보다 건강이 최고니까 스트레스 같은 거 받지 마시고 다 잘 되실 겁니다. 저보다 다 못나지 않았으니까 이 못난 놈도 열심히 생활하고 최선을 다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사시고 저를 응원해 주신다면 우리 다 함께 잘 되는 청룡의 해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화이팅!